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게임들.
안녕하세요. 말이야 게임들의 끼야입니다. 어, 오늘의 게임은 우리 야옹이에겐 장애가 있어요 <laughs> 라는 게임입니다. 아무래도 좀 아픈 고양이인 것 같거든요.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패기 넘치게 아무 키나 눌러봐요. 이에스씨 말고요. 아무거나 눌러라고요. 오, 좌우키로 이동하고 위키로 점프해요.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아, 어머! 점프 소리 괜찮은데? 이렇게 점프, 점프. 야, 야, 지나가. 행여나 영 좋지 않은 일이 생긴다면 R키로 시작하세요. 아, R을 누르면 재시작하는구나. 한번 해볼까요? 어, 진짜 재시작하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점프. 야, 점프. 오, 점프. 어머, 무난한데? 야옹이는 지금 배가 무지 고플 거예요. 물고기는 좋은 단백질 보충원이죠. 그럼 물고기도 점프. 어, 너무 쉬운데? 근데 어떤 어려움이 있을까요, 고양이한테? 자, 설명은 여기까지예요. 참, 노래는 알레그르두제의 행복의 안, 아, 못 읽었는데? 어쨌든 노래는 뭐 저작권 있다는 거. 네, 자, 갑니다. 점프, 점프. 잠깐만. 오, 점프! 오, 간단하네, 이 정도면. 자, 이제 물고기, 어, 잠깐만! 이게 뭐야? 아, 나 물고기 먹어야 되는데? 아, 이거 생각보다 쉽지 않겠는데. 물고기 먹을 수 있는 거야? 잠깐만. 먹으라고 주는 거야? 말라고 주는 거야, 이거? 에이, 포기, 포기. 이상하네, 이거. 어, 점점 벌어지고 있어요. 자, 이 물고기. 어, 잠깐만! 이게 뭐야? 고양이 몸이 엄청 늘어났어요. 아니, 뛰고 싶어도 너무. <laughs> 아, 이게 뭐예요, 지금? 고, 지금 물고기 못 먹게 하려고 하는 거죠, 지금? 아, 곤란하네, 진짜. 아이, 갑시다, 갑시다. 자, 아, 잠깐만. 아, 이게 뭐예요? 아, 지금 고양이 먹으려고 했는데 벽을 톡 치면서 물, 내 물고기 죽어버렸네. 아, 지금 약간 되게 그림의 떡 같은 느낌인데요. 앞에 있는데 못 먹어요. 곤란한데? 자, 가봅시다. 이번, 아! 얼굴이 엄청 큰데 돌로 밀어버렸어요. 아, 이럴 수가. 진짜 물고기 먹을 수 있는 겁니까? 못 먹을 것 같은데. 자, 설마 이제 먹을 수 있겠지. 어? 뭐야? 어? 안 되네. 아, 이것이 바로 행여나 안 좋은 일이 생기면 그 R키를 눌러라는 그건가? 어, 너무했네. 그러면 잠깐만. 이렇게. 안 되네. 아, 떨어지고 나면 안 되네요. 그냥 물고기 먹지 말라는 소리네. 아이, 너무하다 진짜. 자, 가봅시다. 지금 저 얼굴이 동글동글 도는데? 사람 먹을 수 있겠다. 사람 먹을...
뭐야? <laughs> 얼굴로 물고기를 밀어버렸어요. 아, 진짜 너무하다 진짜. 너무했네, 너무했어. 자, 갑시다. 잠깐만. 이번엔 다리가 길어졌어요. 에이, 이거, 이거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먹을 수 있어. 이거 먹, 먹을 수 있어. 가자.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설마 다리 밑으로 지나가는 거야? 야! <laughs> 나 먹고 싶어요. 이거 못 먹는 거예요? 아, 이게 뭐야? 에이, 이게 뭐야? 다리로도 못 먹는 겁니까, 정작? 아, 너무했네, 진짜. 잠깐만, 이번 뒤집어져. 아! 뒤집어졌어! 뭐야? 오오오. <laughs> 그냥 지나갔습니다. 이번엔 귀가 길어졌네. 아, 이거는 잘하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 귀로 찍어버리면 안 될까요? 자, 찍어보자. 고! 오, 됐어. 됐어, 됐어. 야, 떨어뜨려. 떨어뜨려. 아니야. 이랬으면 떨어뜨릴 수 없는 거예요? 아, 너무하네, 진짜. <laughs> 이번에는 목이 길어졌어요. 아, 괜히, 괜히 목이 아파지는 이 느낌 뭐지? 이러면 못 먹나? 미나? 미나? 입으로 먹어야지. 아니, 그래도 너무해, 진짜. 점프하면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런, 이런 먹을. 아, 진짜 삭막하다, 진짜. 뭐야, 지금? 뒤집어졌어요? 잠깐만. 뒤로도 먹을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원래? 입으로 먹으라고요? 아니, 그래도 너무해, 진짜. 어, 이번에 약간 정상이어 보이는데? 어, 이번에 잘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가자. 점프! 에, 뭐야? 이, 이 고양이는 점프 못하는 고양이에요? 어, 충격적인데? 충격적이에요. 뭐야? 고양이 정상인데 점프를 못해요. 아, 이거 안 주겠다는 심복은 진짜. 아, 이거 진짜 정상적으로 보이는데? 잠깐만. 이거 뭐예요? 아, 이렇게 올라가는 거 점프가 안 되고 올라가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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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이번에는 얼굴이 엄청 길어졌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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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먹자, 먹자. 아이, 뭐, 뭐야, 이거 앞에 놔둬놓고 진짜 아무것도 못 먹네. 아, 이거 또 줄어든다. 줄어들었다가 늘었다가. 아, 속상합니다, 이거 진짜. 뭐, 이번에는? <laughs> 바퀴로 이렇게 휙 지나가 버렸어요. 먹을 기회를 안 주네. 아, 얘는 진짜 먹을 수 있겠지. 진짜 이번에는. 자, 내가 안 낚입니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이번 될 것 같아. 이번 될 각이에요. 이번 될 각입니다. 진짜 먹었어요. 진짜 먹었어요.
아, 초식동물이 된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계속 못 먹다 보니까 이제는 아, 초식동물이 됐대. 이제 먹지를 못한대. 아, 나 주는가 했네. 난 끝난 줄 알았네. 아, 너무하다 진짜. 뭐야, 뭐, 뭐. 야, 로호. 이렇게 올라갑니다. 결국은 생선은 하나도 먹지 못하고 게임이 끝났다고 합니다. 나로의 발사 성공을 축하합니다. 아, 쉽지 않네요. 어쨌든 지금 게임을 한번 해봤는데요. 어, 뭐 게임이 어렵다거나 그러지는 않는데 뭐가 나올지 좀 궁금하기는 하네요. 네, 다운로드 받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아래 링크에다가 넣어놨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다운로드 받으세요. 그럼 우리 다음에도 또 만나요. 안녕!